差不多半个小时吧。
差不多吧。
啊，好的，谢谢啊。
这个，谢谢啊。
好的，啊，没事，祝你旅途愉快啊，再见啊。20分钟能到。
你从这20分钟可以，你就你这个体格，我跟你说，15分钟上不去，我都不瞧不起你。
啊啊哦，啊，好，谢谢啊，谢谢。
要快的话10分钟就行。15分钟。
<laughs> 谢吧。봤죠, 봤죠? 저 밑에서부터 계속 15분 그러더만 여기 또 15분이래. 결정했습니다. 가야죠 뭐. 왔으니까. 제 생각에는 정상적인 속도라 그러면 제 걸음으로 한 20분 정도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무릎 컨디션이 안 좋다 보니까 한 30분, 너무 짧으면 한 40분 정도까지도 걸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가서 뭐 이쁜 풍경을 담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그보다 더 큰 건 저 위에 뭐가 있는지가 너무 궁금해요. 좀 궁금한 게 있으면 잘 못 참거든요. 안 보고 가면 두고두고 궁금해서 미쳐버릴 것 같으니까 올라가서 확인하고 갈게요. 조금 쉬니까 그래도 조금 낫네. 대략 50분부터 걷기 시작했으니까 얼마나 걸릴지 한번 볼게요. 바람 너무 분다. 바람이 위로 이렇게 골짜기 타고 올라오거든요. 저는 잘 날아다니는데 저 꼬마 친구는 좀 힘들어할 것 같아서. 哎，朋友，请问一下，你是下来的路上吗？从这到那边需要多长时间？
我不知道多少，反正还是挺远的，还要往上爬好多。就是前面有个交汇处，交汇处再往那边走个500、800多米，然后呢到，
是吗？啊，800多米，差不多半个小时吧。
嗯，差不多吧，我也不太知道。
啊，好的，谢谢啊，谢谢谢谢。哎呦呀呀，미쳤다. 아, 춥다. 아, 저기까지인데.
您的手机是苹果吧？
苹果。
啊，等一下，我先把这里边的视频先下载到我的手机里边，才能给您。但我这个刚开始学，技术不咋地，应该。
哎呀哈，<laughs> 哪里的？你家？
我从韩国来的，
你哪里啊？
韩国，啊啊，国外来的，来旅游吗？
韩国的哦。我去过两次韩国。
是吗？
嗯，旅游了，去了你们那个，就那个叫什么岛？
去什么地方啊？韩国的？
哎，真是。
我这儿有几个，在底下那个天池那边拍的也有，我全部给您过去吧，好吧？
哎呀，那咱俩你个，好的，谢谢啊。
<laughs> 没事没事。这个您已经上去过吧？
上去了。
是吗？从这儿到那上面多长时间啊？应该
哎呀，快速走还得半个小时，但上去特别美，又能看到雪山，雪山很近，近在咫尺。
是吗？哎呀，腿疼。是吗？啊，那肯定得上去了。
然后那个又能看到湖，那个上面森林，哎，应该20分钟差不多。
嗯嗯。
但是你中文特别流利啊，你是学过
哦，我在天津，以前20年前在天津留学的。
就天津大学啊？
对，天大。
嗯，我是西安的，西安的。
嗯，您是什么地方来的？西安啊，我前几个月还去过西安呢。
嗯，你喜欢旅游啊？
啊，你不着急吧？
不着急，不着急，
<laughs> 对，您这次旅游几天啊？在这边？
一个星期吧。
一个星期。
啊，你去过新疆哪个地方去了？
哦，就我刚到的，今天第一天。
啊，嗯，我们也是第一次。
哦，这次就是北疆是吗？
嗯，北疆，走那个叫什么公路啊？
嗯，就沿着那条公路一直往西边走是吗？
啊啊，
哦，您把那个什么隔空开着吧。
哪个是隔空？
诶，隔空，哎，等一下，看试一下，没开着。
隔空在哪里？
隔空怎么弄来着？哎，是这个吗？
是，
啊，对对对对对，说说对
哎，是是是，接受。嗯，这大疆，这多少钱？
对，这大疆这个不贵，1100还是1200？
这个效果还好，这个
下个就是挺方便嘛，其他的无人机比较大比较重嘛，这个随身带着很方便。问题是太小了，像这种地方就是风稍微大了就没法飞了，不稳定。
啊，
视频比较多。
对对，
哎，自己来的吗？
我们是五个人下，他们爬不上来啊。
朋友们一起来的。哦，那您在新疆还没去过别的地方吧？
没有没有，就这次准备。
大巴扎那个地方。
哪里啊？大巴扎好吧。
啊，这个是乌鲁木齐市里边的国际市场吗？
大巴扎是一个旅游景点啊。
对，必须要去的打卡的地方。
大巴扎啊。
嗯。您不是住在市区吗？
嗯，住在市区，是嗯大巴扎是一个网红，就是晚上逛的地方，是吗？
就在市区的。嗯，对对，晚上也好，白天也好，那边晚上的时候有夜市，白天的时候也是市场。嗯
嗯，好。你这次来中国多长时间？
这次一个星期吧。
你最长能待多长时间？
就是10天左右的。
必须要回去啊。
对。
回去再来。
我自己也有工作嘛，还得去干活儿，而且老婆我总出去的话，时间太长了， <laughs> 她也不愿意啊。
嗯，韩国人你们的特别时尚。
嗯，
韩国人特别时尚。
时尚。
嗯。
哦。
加油！就差一步之遥，你就登上山顶了。
哇，那这一步好多，好久啊，还要。
上去了你就不后悔
好了，你看一下。
好，谢谢啊。
确认一下，万一没过去怎么办？
这个就这个就这个，谢谢啊。
好的，啊，没事，祝你旅途愉快啊！
谢谢特别感谢啊。
再见啊。 자, 이렇게 또 올라간 덕분에 시안에서 오신 아저씨를 만나서 스몰 토크도 나눠볼 수 있었죠.
加油加油！这个速度20分钟，真的真的走到这个小平台休息一下。
15到20分钟，真的吗？15到20分钟。
20分钟能到？
你从这儿20分钟可以。你就你这个体格，我跟你说，15分钟上不去我都不瞧不起你。
要快的话10分钟就行。
啊，好，谢谢啊，谢谢。
15分钟，计时。
<laughs> 你지금 이 체격 가지고 10분만 <laughs> 못 올라가면 쪽팔린 줄 알아라 그럼. <laughs> 지금 무릎 아프거든요.
加油！
아휴,膝盖疼，膝盖疼。哎，
还有15分钟。
还有15分钟，怎么每个人说都不一样啊？ <laughs> 每个人说都不一样。
他说还有15分钟到顶了。
到顶了。
上面比较平坦啊。
경사도가 좀 있다 보니까 와, 숨이 겁나 숨차네.
还有15分钟，加油，加油！
怎么一直是15分钟呢？啊，底下也说15分钟，到这儿也是15分钟。哎，미쳤네, 미쳤어. 와, 이거 뭐야? 저 밑에서는 이게 안 보였거든요. 좀 당황스럽네. 야, 씨. 아, 다리야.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 와! 또 들어가야 되네. 와. 근데 아까 아저씨가 말씀하셨잖아요. 저기 가면 저 건너편에 있는 설산 쪽에 만년설이 되게 가깝게 보인다고 말씀하셨거든요. 가봐야 됩니다. 저기까지 무조건. 봐도 봐도 질리지 않는 풍경입니다. <laughs> 이봐. 봤죠? 봤죠? 저 밑에서부터 계속 15분 그러더만 여기 또 15분이래. <laughs> 이거 아마 저기까지 올라가도 또 15분이라 그럴 거야. 아, 틀림없다니까. 갑시다. 출발. 짜요. 아, 확실히 계단보다는 요런 길이 좀 편하긴 하네. 벌써 30분 지났습니다. 4시 50분에 출발했는데 5시 20분이니까 벌써 30분 지났어요. 오! 오길 잘했네. 안 왔으면 이 view를 못 봤을 거 아닙니까? 설산 저기 가깝게 보이네. 저기도 뭐가 있는데, 저기는 여기를 저기 저 봉우리부터 갔다 와서 다시 저기 가볼게요. 근데 좀 쉬었다 가야 되겠어. 다리가 너무 아파. 아, 밥 먹고 또 그러면 천천히 가면 되지 뭐. 아, 근데 위에 올라가면 뭐 좀 팔았으면 좋겠다. 이봐, 신나 해놓고 또 안 쉬잖아. 아, 미친놈이라니까 진짜. 아, 절레절레 진짜. 정말 쉬어야 된다. 어디 좀 앉을 만한 곳을 찾아서 쉬었다 가야 됩니다. <laughs> 미쳤죠? 저 멀리까지 다 보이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엄청 행운입니다. 날씨 안 좋으면 저기 있지만 못 보고 갈 수도 있잖아요. 그죠? 저에게 이런 경치를 볼 수 있게 허락해준 하늘에 감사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진짜 쉬어야 되겠다. 앉아서 드론 날리면서 잠깐만 쉬었다 가야 되겠습니다. 快到了吗？
还有一大段。
10分钟到了吧？
15分钟。
又15分钟了。底下的人也说10分钟，到了这里也是15分钟。哎呀，受不了，谢谢。呼，눈을 어디다 또 될지 모르겠다. 어휴, <laughs> 아휴, 미쳤다, 미쳤어. 보이죠? 아까 제가 저기서 앉아서 한 10분 동안 고민했거든요. 10분 동안 고민하고 올라왔는데 잘했네요.
帅哥，你的无人机能飞这么高？
啊，能飞到150米吧？
我操！看着感觉不便宜的样子，能飞150。
这便宜。5분 동안 드론 날리면서 좀 쉬었거든요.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춥다. 몇 도지? 18도. 밑에는 33도까지 올라가는데 여기는 해발 3000m. 해발 3000m 올라오니까 18도까지 거의 반 정도 떨어져 버렸네요. 여기 올라오니까 요 티엔츠 천지가 아까 요만큼 보였거든요. 좀 더 보이죠, 이렇게. 이야, 맞네. 옥룡설산에서 봤던 그 모습이 다시 펼쳐지고 있어요. 와, 지기네. 아, 이분들 벌써 보고 내려가시는구나. 아까 저랑 비슷하게 올라가신 것 같거든요. 근데 확실히 다리가 안 불편하니까 금방 갔다가 내려오네요. 아, 따올라, 따올라, 따올라. 5시 43분이. 1시간 걸렸다, 1시간. 아까 47분 이렇게 출발했거든요. 1시간 걸린다, 1시간. 요 사이로 보는 풍경도 멋지네. 저 밑에 저기 티엔츠 선착장 하고 그 옆에 있는 건물들이 셔틀버스 타고 와서 내린 곳이거든요. 와, 엄청 올라왔네. 엄청 올라왔습니다. 실룬 선생. Hello, 미엔 先生。
Hello。
我还在山上呢。
我靠，那你晚上怎么弄呢？我8点钟吃完饭哦。
你不用管了。
你不用管了，晚上不喝酒了。
啊，不能喝了，明天还得去景点嘛。明天你有时间吗？
明天有，明天哦，明天我去看样板间，我操！明天上午看完样板间，下午就可以。
哦，那个大概需要多长时间啊？喂？喂？산꼭대기 전화도 안 터지네. 又碰见了，到了吧？
到了，顶峰了。
啊，
前面没东西了。
没东西了。
没东西了，雪山全面了。
啊，咱们要云峰了呗。
嗯，加油。
啊，谢谢。왔다. 였다. 였다, 였다. 휴대폰이 안테나가 저럽니다. 하나도 안 터집니다. 설산. 아, 고생해서 올라왔으니까 충분히 충분히 눈에 그리고 가슴에 담아가겠습니다.
멋진 경관을 여러분들에게 좀 더 생동감 있게 전해드리고 싶은데 제가 아직까지 많이 부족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하면 이 멋진 경치를 좀 더 생동감 있게 전해드릴 수 있을지 계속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걸어 올라올 수 있는 최대의 높이까지 올라왔으니까 올라온 김에 저 멀리 보이는 텐샨의 영험한 기운에 저 그리고 구독자님들의 건강과 뜻하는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기를 온 마음을 다해서 염원해 보겠습니다. 하산 하산! 오늘 할 일 다 했다. 하산. 아, 아니구나. 아까 저 오면서 반대편에 못 있었잖아요. 아, 아직 안 끝났습니다. 물색깔 진짜 이쁘다. 봐도 봐도 안 질린다. 와. 근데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돌을 쌓아놨지? 팔이 쭉쭉 늘어나나? 달심이요? 후. 야, 여기도. 야, 경치 얄짤없다 진짜. 와. 후. 케이블카 승강장. 저기가 천산산맥 끝자락이네요. 이쪽이 베이신장, 북신장이고요. 이 산맥 넘은 저쪽이 난신장. 이 산맥이 북신장과 남신장으로 나눈다고 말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북신장과 남신장을 이어준다라고도 표현할 수 있겠죠.
没电池了。
<laughs> 어디 갔지? 下面啊，这边。哎，去哪了？哦，好的，谢谢。 미치겠네, 이거 어디 갔노, 이거? 와, 씨, 망했다. 드론 떨어졌다. 못 찾겠는데. 해 떨어진다. 큰일 났다. 어디 있노? 이거 어떻게 찾노? 미치겠네. 20m에서 이 정도 싶은데.
아까 안 왔을 건데. 돌아보겠네. 아, 우씨. 찾았다. 어디 갔노? 오렌지야. 이게 뭐지? 저거네. 저게 보인다는 거야. 아, 찾았다. 아. 이제 서클 촬영 한번 하다가 얘가 20m 날아간 다음에 이렇게 돌아오니까 이게 더 높잖아요. 제가 앉아있는 곳보다. 꽝 부딪히면서 추락해버렸는데. 네, 아니야.
Take a picture。
아, 可以可以可以。
听着你说话，我们以为你是啊韩国人啊。
啊，啊，我说韩国人。啊，一二三，再来一次吧啊！
OK。
一二三， <laughs> 啊，一二三， <laughs> 再来，再来一次，好好好好，不错， <laughs> 没事没事，嗯，哇， 내려가면서도 계속 우와 우와 이런 소리밖에 안 나온다.
谢谢。
이번에 요 혼자 올라와서 여행 오신 분들하고 이야기도 많이 나누고 교류도 많이 하면서 되게 즐거운 여행이었어요. 다리가 조금 아파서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정말 즐거운 여행이었습니다. 여기도 버스 운영하는 시간이 있을 거기 때문에 조금 서둘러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진짜 좀 전에 드론 떨어졌을 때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드론 잃어버린 것도 뭐 금전적인 손해도 손해지만 안에 들어있는 영상들 있잖아요. 그 영상이 날아갈 생각하니까 그것 때문에 머릿속이 하얘졌어요. 7시 2분. 와, 지금 이 해가 쓱 넘어가기 시작하니까 더 멋지네. 아우. <gasps> 아, 그렇지, 나 이만큼 왔었지. 아, 또 언제 다 내려가.
아, 참. 해가 제가 올라갈 때쯤에는 머리 위에 있었거든요. 정원에서. 이제 해가 저쪽으로 넘어가니까 바위도 그렇고 나무에도 그림자가 드리우면서 좀 더 생동감 있고 역동적으로 변했어, 그림이. 그렇죠. 아, 좀 달도 있네. 같은 풍경이라도 보는 각도에 따라서, 시간대에 따라서 또 다른 즐거움을 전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도 아까 봤던 거랑 또 다른 느낌이잖아요. 야, 저기도 와, 와, 보이죠? 아까 올라올 때보다 훨씬 입체적인 느낌이야. 햇살이 이쪽에서 비추니까 이쪽에 그늘이 드리워지면서 와, 미쳤다, 미쳤어 진짜. 여기는 사실 한국에서 올라 그러면 굉장히 멀거든요. 시간적인 여유가 되시고 체력도 되시면 꼭 와보시는 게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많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오실 기회가 없으신 분들은 제가 이런 영상 많이 만들어서 올릴 테니까 제 채널 보시면서 대리만족이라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심입니다. 이렇게 좋은 경치, 멋진 경관지를 혼자만 보기엔 너무 아까워요. 제일 좋은 건 직접 오셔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자연에서 느껴지는 그런 내음도 고루 맡으면 좋겠지만 현실적으로 좀 많이 어렵죠. 제가 앞으로도 많이 많이 보여드릴게요. 약속! <laughs> 자, 저는 오늘 하루 이렇게 텐산 텐추를 돌아봤습니다. 저와 함께 돌아본 텐산 텐추 어떻게 보셨나요? 유쾌하고 즐겁게 전해드리려고 노력은 했습니다만 아직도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이제 어느덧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1년이라는 시간이 다 돼가고 있고, 그동안 이 유튜브라는 환경에 적응이 된 것 같으면서도 아직까지도 미흡한 부분이 많습니다. 앞으로 계속 여행을 하면서 좀 더 나아지는 모습, 발전하는 모습, 개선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지금처럼 계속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텐산 텐추에서 꽃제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짜라란.
西瓜5块5块5块，西瓜这5块，西瓜5块，看你要哪个帅哥？
都是5块的。
啊，
微信收款5元。
谢谢啊。아, 발전나. 하미가 하나 먹고 가겠습니다. 힘들어.
진짜 맛있어요. 한국에서 먹는 거랑 차원이 달라. 엄청 달고 시원하면서 아삭아삭해. 아씨, 벌하다 벌. 하지 마라, 무섭다. 뭐 먹는 거야? 벌레야? 초파리가?